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계속해서 빌립보서 보고 있습니다. 2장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네. <clears throat> 저희 계속해서 빌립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모든 것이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에서 출발해서 거기서 나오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어제 함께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기 때문에 착한 마음, 겸손한 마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 예수님의 삶 전체를 사실은 담고 있는, 그리고 예수께서 인생 전체를 살아가시고 죽기까지, 그리고 부활한 이후의 삶까지도 주관하셨던 예수님이 품으셨던 그 마음 전체가 우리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삶을 드러내겠느냐라고 사실상 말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도 어제 후반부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는 것을 근거로 들어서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면서 오늘 본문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다 이어받는 거죠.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바울이 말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들의 구원을 이루십시오. 사실 이 말씀 때문에 좀 논쟁이 오랫동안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한번 받으면 끝나는 거 아닌가? 왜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였는가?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쪽에서는 이 말씀을 항상 근거 말씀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구원을 우리가 당장 얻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마지막 날 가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라서 계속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는 거지 지금 얻었다고 그렇게 확신할 게 아니다 라고 말하는 쪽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울이 문맥상 보았을 때에 하고자 하는 말은 이 구원을 이루라라는 것이 우리가 아직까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지 못하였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넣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생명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가 지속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모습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더 쉽게 말하면 구원을 더 온전히 하라. 그러니까 물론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지금 만약 당장 죽으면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참되다면 우리는 이 다음에 하나님 만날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겁니다. 천국에서. 그런 지금 부족하니까 구원을 이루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있는 그것이 참되고 그것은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생명이기에 잃을 수 없는 것이지만 지금 이 땅 가운데서 계속해서 변화해가고 성장해가고 해나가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앞에서 이야기했던 여러분들 겸손하십시오. 자기를 비우십시오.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협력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십시오라고 말하였던 것이 사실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결국은 우리를 비워내고 변화시키며 서로 사랑하고 한 뜻이 되기 위하여 애쓰는 그 모든 과정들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의 모습을 더 예수님을 닮게 만드는, 사실 우리 안에 이미 심겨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더 아름답게 꽃피게 만드는 것이다라는 것을 사실 반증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잘 못합니다. 우리한테 우리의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고 옆에서 부대끼는 사람이 있으면 지금 이 사람이 나한테 주고 있는 고통이 지금 나를 비워서 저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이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나를 비워서 저 사람을 수용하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이 과정이 나를 성화시키는 과정이고 이 과정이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저희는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걸 머리로 알고 있어도 실제 상황에 맞닥뜨리면 그 매번 상황 때마다 이거를 기억하면서 순종해야 하고 마음을 주님 앞에서 내려놓고자 해야 그나마 될까 말까인 게 정말 이 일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항상 살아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매번 이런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리고 어려운 사람을 맞닥뜨릴 때마다, 매번 내가 깎여나갈 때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깎여나가서 깎여나간 내 덩어리를 보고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깎여나간 내 안에 채워진 그 사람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것. 계속해서 매일의 삶 가운데서 연습이 되지 않는다면, 매 상황 가운데서 연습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성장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그리고 상황을 우리한테 허락하신 것은 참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함이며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그러니까 두렵고 떨리죠. 그러니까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하기 때문에 잃을까봐 두렵고 떨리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잃어버릴까봐 두렵고 떨린다기보다 그 상황 전체가 참으로 쉽지 않고 두렵고 떨리는 과정 가운데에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과 함께 연결해서 보았을 때 저희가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씀이 얼마나 또 풍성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빌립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서 일하고 계신 분은 여러분 자신인 줄 알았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 자기를 비워서 스스로 취할 수 있는 영광을 온전히 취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하여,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하여, 서로 협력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하게 하시는 원동력이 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십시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제가 어릴 때 저랑 그 간담회 참석하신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제가 어릴 때 이제 쭉 컸던, 그리고 제 부모님께 훈련받았던 단체가 내비게이터라는 단체인데요. 그래서 내비게이터 이후에도 내비게이터에서 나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나온 쪽이었어요. 근데 나온 쪽도 비슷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성향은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제 고민을 해소해주지 못했어요. 그랬는데 그때 제가 가장 많이 struggle 했던 문제가 뭐였냐면, 순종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순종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사실 굉장히 강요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시스템 자체가 그게 강요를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군대 체계여가지고. 그래서 자기 바로 밑에 누가 있기 때문에 밑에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는 반드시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를 가장 힘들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하면 기쁨이 없거든요. 문제가. 순종으로 하면 기쁨이 없습니다. 그게 저한테 아주 큰 어려움이 되었었는데, 근데 반대편의 문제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 우리 단체 바깥에서, 제가 컸던 선교단체 바깥에서 있는 문제들도 제가 보게 됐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마음이 좋은 분들이 사람이 좋아하는 게 있고 안 좋아하는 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 성격에 맞고 좋아하는 걸 시켜야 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건 좋은데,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 한다는 건 좋은데 그 사람의 변화를 전제로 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 사람의 변화를 전제로 하고 있지 않고 그냥 원래 생긴 대로 사람은 살아야 돼 라고 그냥 이야기하는 거죠. 맞춰가면서 사는 거. 자기한테 원하는 걸 하면서 사는 거야. 억지로 시킬 수 없어. 성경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양쪽 다 틀렸습니다. 성경은 우리한테 마음에 원도 없는데 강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고 이 원리를 따라서 교회의 모든 사역들을 해나가야 하고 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포밍을 해나가야, 기도를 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이 변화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 먼저 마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 무슨 마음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리고 그 마음이 안으로부터 자발적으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전에 없던 새로운 소원을 그 안에 품게 하시도록 자신의 성향과 자신의 성격을 따라가면 그 길로 절대로 가지 않았을 텐데 그리스도의 마음이 새롭게 심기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그 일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 반대로 강압하지 않아도 소원을 두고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우 아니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 계시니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주께서 나에게 놀랍게 역사하신 것, 나에게 주신 은혜들을 내가 기억하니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게 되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이 움직이는 방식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방식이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움직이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또는 움직이지 않는 나 자신을 위해서 뭘 기도해야겠습니까? 주님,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내 안에서부터 역사하셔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소원이 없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몸은 어떻게든 순종해서 억지로라도 움직이겠지만 해야 되는 거니까 내 안에는 원함이 없나이다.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동기가 되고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해질 겁니다. 그렇게 동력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하는 스타일이 달라도 목적은 그리스도의 영광이요, 동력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 때문에 스타일이 달라도 대화가 통하기 시작하는 거죠. 같이 한 마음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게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바입니다. 사실 어저께 이야기를 했던 내용에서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오버랩이 이렇게 되죠. 그런데 지금부터는 그렇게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셔서 다른 삶을 살게 하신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하여 어떠한 모습이 또 드러나게 되는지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15절, 16절부터 이렇게 끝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이는 왜 저희가 그렇게 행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까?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우리가 그렇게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것은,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흠이 없고 순전하여져서 참으로 거룩하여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루어져서 자신을 비워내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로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나로 협력하여 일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빛으로 드러내기 위하여인 겁니다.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누구들 가운데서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저희한테 아픈 이야기이지만 저희들이 모두 공감하고 있는 자녀들의 문제가 사실 여기서 출발한 겁니다.
제가 이거를 참 이 말씀 드리기가 죄송하지만 그래도 드려야 하는 것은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이기도 하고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우리 교회만의 문제도 아니고 앉아 계신 여러분들만의 문제도 아니고 사실 기독교 전체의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발견하고 있는, 그리고 기독교가 굉장히 크게 왕성하게 올라왔던 미국과 한국에서 너무 많이 보게 되는 문제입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그들의 시류를 따라 행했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았고, 반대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무너지고 거기에서 빛으로 드러날 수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거의 없었던 겁니다. 빛으로 드러나지 않는데, 세상과 별반 다를 바 없거나 세상 앞에서 맨날 지는데 어릴 때부터 컸던 아이들의 눈에 그 교회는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그 어떤 빛도 없는데 구원을 이루어 가는데 사실상 참 안타깝지만 많이 실패했다고 저희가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흠이 없고 순전하여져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온전히 그들 가운데서 빛으로 나타내기 위하여 다시 돌아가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온전히 하나됨으로 우리 가운데 일하십시오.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를 이루는 것은 단지 우리를 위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끼리 친목동호회 만들어가지고 하나 되기 위한 것이면 그냥 우리끼리 좋고 하하호호하고 끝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면 새로운 사람 내버려두고 있는 사람들끼리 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빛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동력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면 연약한 지체들을 버리고 같이 지낼 만한 지체들끼리만 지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모습이 그 안에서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빛을 보지 못했다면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무엇으로 무엇을 인하여 하나 되고자 했는가? 무엇을 위하여 일하고 있었는가? 무엇을 위하여 저들과 친하고자 했는가? 무엇을 위하여 나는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들에게 가까이 나아가고자 했는가? 내 마음은 사실 어디 있었는가? 나의 마음이 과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사실 이야기 안 하고 <laughs> 넘어가도 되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같아서 꼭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흠이 없고 순전한 것에 대해서 오해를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흠이 없고 순전한 사람이 힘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절대로 아닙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드러나려면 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배치되는 개념 아닌가요? 우리가 보통 생각했을 때 흠이 없고 순전한 사람은 어린 양과 같아서 상처받기 쉽고 너무 순전하고 착하고 그냥 그 안에서 이렇게 조용히 잘 지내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보통 상상을 하게 됩니다. 세상 가운데서 이겨나가고 그 거스르는 파도를 다 이겨내고 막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은 옆에서 볼 때 보통 어떻죠? 억셉니다. 그렇죠? 억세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기 의견도 강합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셉니다. 그런 사람이 한마디 하면 여기서는 너무 힘든 거죠. 하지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둘 다 아니다. 흠이 없고 순전함은 강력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그 안에 가지고 있기에 세상을 거스를 수 있는 힘을 순전함 가운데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파워입니다. 이 사람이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깨끗한 겁니다. 마음이. 이 사람이 엄청나게 중심을 가지고 있고 주변의 풍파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있는데 이 사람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이 대화를 해보면 느껴지는 겁니다. 이 사람을 쉽게 대할 수 없고 옆에 가서 함부로 흔들 수 없다라는 것이 명확하게 보이는데 희한하게 순전한 겁니다. 이런 사람을 혹시나 보신 적이 있습니까? 찾기 힘듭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최고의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그리고 바울이 그 가르침을 이어받아, 그리고 다른 사도들과 함께 이어받아 우리에게 귀한 성령으로 영감받은 말씀으로 전달해 주셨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본 적이 없으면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시작하는 사람이 우리가 아니고 전에도 있으셨고 앞으로도 있으실 거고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까지 본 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면 됩니다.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교회가 어떻게 또 하나가 될 수 있는지를 말해줍니다. 그렇게 성도들이 빛 가운데에서 세상 가운데서 빛으로 드러난 것이 반대편에서는 어떻게 드러나냐면 이렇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목회자가 여기에서는 사도 바울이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가운데에서 온전하게 선포했을 때에 한 빛을 바라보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에서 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빛으로 삶이 드러났을 때에, 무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애를 써서 빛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말씀을 먹이고, 그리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애쓴 것이 실제로 열매로 드러나서 삶 가운데서 성도들의 삶의 각 영역 가운데서 빛으로 드러났을 때에 맞장구가 제대로 쳐지면서 그 기쁨이 온전히 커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목사를 중심으로 모이는 게 아니고 말씀을 중심으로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역할이 중요한 이유는 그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지, 목사가 교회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서 서로를 사랑하고, 저는 가르치는 입장에 있지만, 가르치는 위치에 있지만, 우리 모두가 사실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로 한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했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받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받은 이후에 빛으로 세상 가운데서 드러낼 수 있다면, 저희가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목회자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 다 가서 거기서 빛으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머리가 손가락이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심장이 손가락이 되거나 발가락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그 어느 것도 이 몸에서 빼면 안 됩니다. 머리만 있으면 뭐 그걸로 뭐 어디다 써먹습니까? 그렇죠? 심장만 있으면 어디다 써먹습니까? 손가락만 있으면 그 손가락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심장은 지속적으로 펌핑하고 계속해서 그 피는 흘려서 끝까지 산소를 손끝까지 발끝까지 전달을 하고 실제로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랬을 때에 실제 움직이는 것을 보고 이 몸 전체가 살아난 것을 함께 기뻐하게 되는 겁니다. 심장이 내가 일 잘했으니까 하고 혼자서 우쭐한 것이 아니고, 손가락 끝에 있는 손톱이 내가 잘해서 그래, 나 없었으면 너 안 됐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 몸 전체를 살리기 위하여 우리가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였구나 하면서 함께 기뻐하게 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에만 비로소 가능한 기쁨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이요, 이렇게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데, 목회자인 나도 기쁩니다. 성도인 여러분들도 기쁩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 되었을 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잠깐 묵상하고 생각해 보면, 기쁨은 맥박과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맥박과도 같습니다. 맥박은 필수적이지 않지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맥박 자체가 무슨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맥박은 생명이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현상이죠. 쿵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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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근데 맥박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피가 흐르고 있는데, 심장이 펌핑을 하고 있는데, 피가 끝까지 도달을 하고 있는데 맥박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맥박은 반드시 있습니다. 생명이 그 안에 심겨져 있다면, 교회가 살아있다면 그 안에 기쁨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기쁨을 쫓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쁨은 생명의 현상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면 맥박처럼 반드시 기쁩니다. 목회자는 말씀 안에서 살아있고 말씀을 통하여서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고 그것을 온전히 전달하고 애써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가운데서 만나고 대화하고 교제하고 강단에서 선포함으로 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 맥박이 뛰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고, 성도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듣고 한 말씀 안에서 참 기뻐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아, 우리가 살아있구나, 우리가 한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우리가 한 몸이구나 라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기쁨이 없는 삶에 대하여 제가 그때 무관심에 대해서도 무감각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무감각에 관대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쁨이 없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무감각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구약에서도 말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기쁨이 없는 삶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맥박이 희미해졌다면 저희가 진단을 다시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꼭 기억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로 통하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는 먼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안에 당신의 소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다른 동기로 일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마음으로 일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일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당신의 소원을 따라 행하게 하옵소서. 그 마음을 저에게 주옵소서라고 이 시간 먼저 기도하겠습니다.